매콤한 양념게장 먹고 싶은데 요즘 외식 물가 너무 비싸서 사 먹을 엄두가 안 나죠? 양념게장 집에서도 쉽게 만드는 영숙 아줌마 비법 전부 알려드릴게요.
어, 냄새 좋다.
저희 집은 양념게장 좋아하는 식구가 많아서 손질된 냉동 꽃게 삼 킬로그램를 준비했어요. 꽃게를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궈주시고 집게발과 다리 끝부분 잘라주세요. 남은 게 다리는 된장국 끓일 때 사용하시면 좋아요.
집게발도 먹을 게 없어요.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 집게발은 아깝잖아요. 육수를 내가지고 또 된장국이나 그런 거 끓이면 돼요. 생강이 삼십 그램이에요. 요거를 소주 반 컵하고 갈을게요.
이제 어머니의 특급 비법이 나옵니다. 생강 삼십 그램을 소주 반 컵에 넣고 믹서기로 갈아주세요. 그리고 꽃게 위에 부어주세요.
어, 생강 향이 되게 좋다.
생강은 넉넉히 들어가도 괜찮아요. 꽃게에는.
이 과정이 비린내를 잡고 감칠맛과 향을 더해줍니다. 이제 양념을 만들어 줄게요.
양파가 두 개예요. 얇게 썰어주세요. 아주 얇게. 요거 하나씩 나오면 건져 먹으면 아주 식감이 좋아요. 이걸 국물에다 다 갈면 국물이 너무 텁텁해요. 무가 들어가면 또 물이 생겨요. 꽃게 무침에도 국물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. 요것도 가능하면 얇게, 아주 얇게 해주세요. 소금, 마늘 꿀이에요. 마늘이 들어가도 다 으깨져요. 한 컵이에요.
사과주스.
사과주스예요. 한 병이에요. 간장 삼분의 이 컵이에요. 후추는 아주 조금이에요. 약간 큰 숟가락으로 네 개 넣었어요. 간장은요, 이거 금 에프 쓰리거든요. 근데 저희 식구들은 이걸 제일 맛있다고 해요. 매운 것 좀 넣어야 돼요. 매운 게 들어가야 비린내가 없어지거든요. 파란 거 세 개에 홍고추 하나만 넣으려고요. 이 파란 거는 청양고추예요. 얼큰한 거. 지금 먹어봤더니 맛있어요. 입에서. 그런데 지금 맛있으면 안 되거든요. 약간 짭조름해야 되거든요. 소금을 제가 요만큼 더 넣을게요.
아, 지금은 짜야 되는구나, 양념이.
약간.
꽃게를 양념장에 넣고 살이 부서지지 않게 살살 버무려 주세요.
이제 이렇게 무치면 다 된 거예요. 너무 쉽죠?
어, 냄새 좋다. 좋은 냄새가 올라오고 있어.
이렇게 뒤적뒤적해서 골고루 살살 부서지지 않게 해주세요. 어, 진짜 맛있네.
<laughs>
이제 냉장고에 넣고 하루 정도 숙성시킨 다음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
한번 보여드릴까?